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신약성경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의 부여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 복입니다. 정말 진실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우리 신앙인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은요, 하나님은 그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그런 복 있는 자가 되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그 비근한 예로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를 그 백성들에게 내려주십니다. 그런데 주실 때 안식일 뭐 전날만 빼고 매일매일 딱 하루 분량의 만나만 내려주세요. 그날 치것만. 그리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그들이 내 말을 듣는지 안 듣는지를 시험하고자 하셨다고 했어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를 쌓아놓고 그것을 의지하여 살지 않고 날마다 일용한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의지하고 그 약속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에 정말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clears throat> 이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풍요한 땅에서 부요함을 경험을 하는 거예요. 뭐든지 막 먹을 것이 많고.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루하루치 만나를 먹, 먹던 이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 창고에 곡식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무기고 같은 데에 그냥 무기가 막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물 창고에 막 보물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돼요. 그리고 그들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잊어버리게 돼요. 하나님 나라가 뭔지도 이제는 생각도 못하게 돼요. 그저 그냥 먹고 마시고 풍요함에 젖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건요, 물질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땅에 쌓여지는 그 부요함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한테는 하나님 나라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주어지는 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물질을 자꾸만 의지하게 되고 그 물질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구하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뭘로 위로를 받아요? 세상의 재물로. 그걸로 그냥 위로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하나님이 떠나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갖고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는 물질이 많고 돈이 많고 그래서 그것이 복인 줄 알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이라는 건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복. 이 세상의 물질과 사람들로 우리를 그 위로를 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우리의 진정한 위로로 삼으면서 그분을 위로하면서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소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뭐 간단한 이치일지도 몰라요. 그렇지만은 실천하기에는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이제 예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해요? 또 다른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인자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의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인자로 말미암아 너희들에게 복이 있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이들은 바로 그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 고난이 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은 당하는 이들이 있어요. 지금도 있고. 초기 기독교인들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 자체로 해서 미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악하다고 그랬어요. 또 누명까지 막 씌우고 사람들한테 버림을 받았어요. 예수 믿는 자들, 초기 기독교인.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그들이 사람들의 미움과 버림을 당했는지는 모르지만 끝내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삶을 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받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요, 베드로를 비롯한 여러 사도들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공회에 잡혀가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당해요. 두 번째 잡혀갔을 때는 그들한테 뭐라 그래요? 공회에서 예수 더 이상 전하지 말아라. 협박해요. 그리고 채찍까지 때려요. 그리고 공회에서 확 쫓아버려요. 근데 그 당시에 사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그들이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났어요. 왜냐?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고난을 받는 게 내가 인정받은 거구나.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도 이런 복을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당한 고난의 이야기를 하잖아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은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도 못하고 굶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느니라 그랬어요. 바울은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스스로 가난을 택했던, 택했던 사람이에요. 자초했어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사도 바울은 모두에게 버림까지 받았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가 복된 것은요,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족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기쁘다. 가난에서 벗어난다고 그게 복이 될까요? 가난에서, 가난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다들 가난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천재예요, 이 세상에. 근데 그 가난에 왜 그러냐면은 딱 보면 가난하지 않은데 자기는 가난하대. 그거예요. 가난에서 벗어난다는 건요, 무한정이에요. 영원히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사람들 본능에는요, 물질욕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세상 살다 보면 느끼잖아요. 딱 보면은 부자인데 그냥 돈에 대해서 막 집착하고 가진 만큼 가졌는데 가진 자들이 더 악랄하고 치사하고 그런 방법으로 더 물질을 모으려고 그러잖아요. 그게 뭐예요? 자기는 아직 가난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난에서 벗어날 수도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가산하, 그 가난에서 벗어난다고 그래서 복이 있다고 행복해질까요? No. 걱정만 자꾸만 더 쌓여지고 더 큰 걱정들이, 물질이 많으면 그거에 비례해서 걱정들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반대로 또 자기가 부자라고 생각해서 그게 꼭 뭐 행복이냐 기쁨이냐 그걸 느낄 수 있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가난하든지 부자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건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너는 복이 있도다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는 이들한테 예수님은 그러면서 뭐라 그래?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라고 그랬어요. 고통받고 고난받는 날에, 즉 인자로 인해서 고통받고 고난받는 그 순간에 오히려 기뻐하고 뛰놀라 그랬어요. 그게 오늘 본문 말씀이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그날에 그들이 받을 상이 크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인자로 인하여 고통과 고난을 받는 만큼 그만큼 그날에 받을 상급이 그와 비례하다는 얘기예요. 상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회에서 쫓겨난 사도들이 그 채찍을 맞고 수모를 당하고 쫓겨났어도 나오면서 기쁨으로 환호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꼭 제자들만의 모습만이 아니잖아요. 그 전에 선지자들 그렇게 했다고 그랬어요. 선지자들 여러분들 스토리 보면 얼마나 고난을 많이 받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충고를 하고 가르칠 때 오히려 그 선지자들을 미워했어요. 잔소리한다고. 욕까지 하고 심지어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선지자들, 그 백성들한테 미움받고 죽임을 당하는 그 선지자들한테 예수님께서는 얘기하면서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본문 말씀에 선지자들에게도 이와 같이 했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으로 인해서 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그날에 하나님 나라에 서는 날, 하나님 나라에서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을 우리가 소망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제자들한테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 복되다 강조하는 거예요. 왜요? 인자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복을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에서 부유하지도 못하고 고난당한다고 해서 나는 복, 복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지내는 거, 이거 정말 어리석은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에 정말 물질과 부와 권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진정한 복을 소유한 자들이에요. 비록 이 땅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지 못하고 슬픈 일을 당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요 참 복인가요? 그리고 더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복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님하고 같이 예수님이 하던 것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고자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복을 받은 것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려고 노력하는 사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미움을 받고 고난을 받고 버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세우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고 하면은 우리한테는 이 땅의 어떠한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자들은 앞선 선지자들처럼 그 공회에서 고통을 받고 쫓겨난 사도들처럼 고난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돼요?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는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들 다 없어지잖아요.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 있던 부유함, 반대로 굶주림, 또 웃음, 반대로 울음, 다 모든 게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가면 뭐만 남아요? 우리가 맨몸으로 그냥 하나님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우리 자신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위로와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영원, 말 그대로 영원한 의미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받는 상급. 결론적으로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참된 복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복은요, 하나님이에요. 그것이 복, 참된 복이에요. 하나님을 내 복의 근원으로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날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가면서 야, 나는 지지리도 복도 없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한 게 여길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생겨요. 하지만 우리는요, 틀려요. 이 세상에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뭘 소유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복 있는 자예요. 하나님의 상급을 받을 복 있는 자임을 믿으면서 그 복을 날마다 누려보세요. 그러면 날마다 해피해요. 가난해도 굶주려도 날마다 그 복을 누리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려고 하는 그 주님의 일에 더욱더 힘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